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아이시그린이라고 해요. 제가 송나라다육이 키운 지가 이 년이 되었다고 하네요. 화분은 화비단 화분이고요. 실방을 재방송으로 보면서 눈에 확 들어오더라고요. 그래서 캡처를 해서 화비단화님께 톡을 보내서 실방을 다시 열어서 내 손에 들어왔답니다. 참 예쁜데 조금 작아서 한동안 간직하고 있다가 다육스토리님 방송에서 아이시그린을 팔더라고요. 그래서 그걸 샀는데 얼굴이 두 개였어요. 작은 걸 여기다가 심어주고 큰 거는 큰 화분에다 따로 심었어요. 그랬는데 이 작은 아이가 더 건강해가지고 쑥쑥 자라서 이렇게, 아, 쑥쑥은 너무 심했나? 아직도 작지만 <laughs> 이렇게 살고 있답니다. 예쁘죠? 그러면 여러분들 기분 좋은 날 되세요. 감사합니다.